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325장, 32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6장입니다. 민수기 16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민수기 16장 1절, 구약성경 222페이지에 있습니다.
민수기 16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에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같이 읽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의 기나긴 여정을 시작할 때 이제 40년 동안에 여러 가지 역사가 많이 벌어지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또 불순종하고 여러 가지로 범죄하는 내용들을 소개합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 그러니까 결국 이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의 자손은 모세와 아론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핫이라고 하는 자손들은 성막 안에서 귀하게 그 성물들 운반하는 일을 책임진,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일정한 일을 맡은 사람들이었는데 다른 지파도 아니고 레위 지파이고 또 다른 가문도 아니고 바로 모세와 아론의 가문, 그 가족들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일정하게 이의를 제기하면서 모세의 지도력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라와 또 여러 가지 루벤 자손 다단과 아비람과 온과 이런 사람의 당을 짓고 사람들과 함께 무리를 짓는데 모세의 40년 광야에 매우 위력적이고 위협적이었던 것은 이들도 그랬지만 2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유력한 자 지휘관 250명이 이들과 함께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200만 명 중에서 지금 몇 명이 지금 당을 진 게 아니라 250명의 지도자들이 모세를 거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광야 사역은 매우 어려운 가운데 있고 이들이 얼마나 지금 강력하게 나오는지 모릅니다. 이제 3절에 보니까 이들의 불만은 뭐냐면 모세와 아론에게 하는 말들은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너희가 지나치게 높은 리더십을 가지고 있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거룩한 백성이니까 하나님이 다 말씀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다 이들이 일정하게 다 동등한 자리에 있는데 너희가 여호와의 총회 위에 너희가 스스로 높이고 있다는 것은 모세의 지도력을 반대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민주주의 같이 모두가 다 거룩하고 모두가 다 똑똑하고 모두가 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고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사람들이니까 다 동등한데 모세의 지도력이 너무 강력하다. 그리고 아론의 제사장 권위도 너무 독보적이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들은 강력하게 이의를 제기합니다. 오늘 4절에 보니까 얼마나 상황이 위급했는지 모세가 그 말을 다 듣고 엎드렸다 그랬습니다. 바닥에 엎드려서 얼굴을 바닥에 대고 오늘 5절 이하의 이야기를 합니다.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자손들에게 지금 얘기하는데 이제 하나님이 심판해 주실 것이다. 5절과 6절과 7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결정해 주실 것이다. 함께 하나님께 여쭤보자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가이드를 제시합니다. 7절에 보니까 향로에 불을 담고 이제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하나님 어떻게 보여주시는지를 기다리자. 오늘 7절에 같은 말이 나옵니다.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친다. 사실은 3절에도 이들이 분수에 지나친다고 모세를 비판했는데 오히려 모세는 반대로 이들을 향해서 분수에 지나친다. 오늘 9절에 보니까 너희가 비록 제사장은 아니지만 성막에서 봉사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또 레위 지파라는 지파는 이스라엘 전체를 대신하여서 하나님이 값으로 사신 그러한 지파이기 때문에 레위 지파라는 이름만으로도 얼마나 귀한지, 이것들을 너희가 다 잊어버리고 너희 분수를 넘어서서 10절 보니까 너희가 제사장의 직분을 구한다. 결국 아론에 대해서도 부정하고 모세에 대해서도 부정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10절 11절까지 오늘 모세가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고라와 추종자들은 무슨 이유로 모세와 아론을 비방합니까? 오늘 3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지금 다 사랑하시고 모든 회중이 거룩한데 너희가 여호와의 총회 위에 너무 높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너무 독보적인 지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따르기가 어렵다. 너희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세우셨느냐, 이런 식으로 불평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를 보면 모세는 고라와 추종자들의 비방에 어떻게 반응합니까? 6절과 7절에 보면은 이제 성막에 사용되는 향로를 가져다가 하나님이 보여주실 것이다. 하나님 앞에 여쭙자 이러면서 이제 이 문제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보면 고라와 추종자들이 반란을 일으킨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또한 자신들이 레위지파이고 또 성막의 거룩한 물건들을 운반하는 고핫 자손의 역할에 대해서 이거를 사소하게 보면서 이들은 지금 모세의 자리를 시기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특별한 지도력을 주셔서 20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도록 하나님이 정해주셨습니다. 오늘 아론 가문이 제사장이 된 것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에 반대하였기 때문에 이들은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와 아론을 향한 지도력의 공격이라기보다는 이것을 정해놓으신 하나님에 대한 정면적인 그러한 공격이고 반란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광야 생활하면서 가뜩이나 근신하고 40년을 지내야 될 텐데 벌써부터 이들은 완고해져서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범죄를 다 잊어버리고 다시 한번 또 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부정하는 것이죠. 결국 자신들의 일을 하찮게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만으로는 만족을 못하고 최고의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모세의 자리를 좀 우리는 누릴 수 없을까? 돌아가면서 지도하면 안 될까? 왜 모세가 독재하는가? 왜 모세가 혼자 이렇게 하나님 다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왜 모세 혼자에게만 모든 걸 시키시는가? 우리도 할 수 있다. 모세 정도 우리도 할 수 있다. 이런 인간적인 평가와 생각들이 가득하였기 때문에 결국 이들은 하나님의 질서를 부정하는 것이고 자신들이 맡은 일을 하찮게 여기는 것이고 결국 이들은 광야 생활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지금 교도소 생활하는 것처럼 근신하며 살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기서 또 지금 분란을 일으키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이들의 근본적인 이유가 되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오늘날 주를 위해서 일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리가 있고 역할이 있고 내가 해야 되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오버하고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부정하게 되는 것은 분수에 지나친 일이 됩니다. 분수에 지나치면 하나님이 다루십니다. 오늘 본문에 얼마나 포악하고 거친지 모릅니다. 그리고 2절에 보니까 지휘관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분별력이 없이 고라를 뒤따랐다는 것도 문제이지요. 지휘관 250명이 얼마나 모세를 위협하려고 지금 고라 편을 들고 있습니다. 250명은 지휘관의 자격이 없는 것이죠. 이런 일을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들을 이 기회에 제거하시는 것이죠. 광야 생활 250명이 백성들을 이끌 수 없다는 걸 하나님은 보여주시고 이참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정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무서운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영역과 질서가 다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분수가 있습니다. 어디까지가 나의 영역이고 어디까지가 말할 수 있는 영역이고 어디까지가 내 결정이고 다 영역이 있습니다. 이것을 넘어서게 되는 순간에 하나님이 이 일에 개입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4절에 보면 모세가 지금 듣고 엎드려서 모세가 지금 얼마나 당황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이 모세를 세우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결하게 하시는 과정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광야 40년에 이 일을 먼저 하나님이 겪게 하신 것은 하나님 이 일을 풀어가시면서 이들의 광야 생활을 준비하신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모세와 아론의 지위를 시샘해 권위에 도전한 고라와 추종자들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네 번째 문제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데요. 우리가 오늘날 먼저는 하나님 앞에 나에게 주신 직분과 나에게 주신 자리에서 감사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이 일을 감당하기에 매우 부족한데 나에게 이것을 시켜주신 걸 감사합니다. 내가 고핫 자손이기 때문에 성막 안에 있는 거룩한 물건들을 운반하는데 감사합니다. 감히 성막의 물건을 운반하는 것이 감사합니다. 내가 레위 자손만으로도 내가 레위 자손이 되어서 주를 위해 수종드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의 은혜와 특권을 누리게 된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자꾸만 기본적인 감사와 감격이 식으면 우린 권력 욕에 빠지게 되고 정치적인 그러한 시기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직분에 민감하고 직책에 민감하고 자꾸만 자꾸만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마음들은 신앙생활에 불필요한 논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직분과 직책과 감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분간 우리를 사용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은혜 받고 은혜가 채워져서 주를 따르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 모세처럼 되고 싶다, 내가 최고의 리더십을 가지고 싶다, 내가 뭔가 높은 자리에 오르고 싶다는 마음들은 신앙생활에 무조건 방해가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은혜 생활에 집중해야 됩니다. 한국교회가 어려운 데가 뭐냐 하면은 은혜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불필요한 일에 소모적인 일에 마음을 다 쓰게 되니까 은혜 없는 교회 생활이 우리에겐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오늘 네 번째, 이 고라 자손들은 은혜 없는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분수에 지나치지 않으려면 은혜로 심령을 채워야 됩니다. 불필요한 일에 마음이 산만하게 신경 쓰지 아니하고 은혜 받고 광야 생활 감당하고 가나안 땅 가는 이러한 본질적인 일에 단순하게 집중해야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나보다 더 주목받는 사람을 시기하고 더 높은 자리를 구하며 불평했던 적이 있다면 언제였습니까? 세상의 인정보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과 사명에 감사하며 충성하기 위해서 무엇을 개선하겠습니까? 우리 안에 오늘 무슨 종류든지 간에 시기와 불평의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살면서 하나님 제 분수를 지키게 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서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와 지도자에 대해서 더 존경하고 더 존중하고 그 뒤에 계신 하나님까지 같이 볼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이렇게 결단하며 믿음의 광야 생활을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깨우시고 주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고핫 자손이 모세와 아론에 대해서 반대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내용들을 보면서 저희 안에도 이러한 조짐들이 있고 이러한 모습들이 단편적으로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와 지도자에 대해서 존중하지 아니하고 더 높아지려고 하고 시기하려고 하고 나에게 먼저 뭔가 좀 이렇게 좀 대접을 받으려고 하는, 높아지려고 하는 모든 마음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광야에서는 이런 데 신경 쓰면 안 되고 은혜 받는 일에 신경 써야 되는데, 가나안 땅 바라보며 천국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데 불필요한 일에 마음을 다 빼앗겨서 황폐한 가운데 광야 생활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마음이 산만해지지 아니하도록 복잡한 인간적인 정치와 권력과 명예와 시기와 질투와 경쟁과 질투의 마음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단순하고 분명하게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신앙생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세가 되어 사탄이 교회를 넘어뜨리려고 사람들 안에 이런 고라와 같은 마음들을 부추겨서 하나님께 나오지 못하게 하는 이 말세의 극심한 역사가 있는 때에 우리 혜성교회 성도들 또 이 한국교회 성도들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어서 은혜 앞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화요일의 100대 기도 제목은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29번부터 42번까지입니다. 하나님이 교회 안에 세우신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매주 화요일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29번부터 42번, 우리 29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평신도 지도자들이 은혜 받는 일에 먼저 힘쓰게 하시고 굳은 일 힘든 일에 앞장서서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평신도 지도자들에게 교회의 영광과 시대를 향한 비전을 보여주시고 기도의 진자리 마른 자리를 무릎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평신도 지도자들에게 교회 사랑의 마음을 더하셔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고 눈물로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담임 목사님에게 새 몸과 새 마음과 새 영을 부어주셔서 아비의 마음과 목자의 심정으로 몸된 교회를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육체의 한계를 아시는 주님께서 담임 목사님을 붙드사 곤비지 않고 지치지 않는 강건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아멘. 교역자들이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한 마음이 되어 교회와 성도를 섬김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게 하소서. 아멘. 교역자들에게 말씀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한 말씀 선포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역자들의 삶의 영성관리, 언행심사 등 모든 면에서 성도들에게 신앙생활의 모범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역자들의 가정을 평강의 평강으로 인도해 주셔서 목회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의 영광스러운 몸된 교회를 앞장서서 섬기는 모든 장로님들의 가정과 사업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당회를 붙드셔서 교회의 중요한 결정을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게 하옵소서. 아멘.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이 가득한 당회가 되기 위해 날마다 눈물로 기도해주며 아껴주며 동역자 의식으로 견고해지게 하옵소서. 아멘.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들이 초신자 젊은이들 앞에서 먼저 헌신하고 충성하는 모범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의 지도자들이 주님의 비전을 보게 하시고 한 마음으로 그 비전을 위해 힘차게 전진하게 하옵소서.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